친정엄마의 마지막 통장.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나 이제 정말 갈 데가 없어. 그 말을 하며 저는 작은 캐리어 하나를 끌고 친정집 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낡은 대문 틈 사이로 어릴 적 냄새가 새어나왔습니다. 고무대야, 김치 냄새, 그리고 오래된 장판 냄새까지. 문이 열리자 주름이 깊게 팬 엄마 얼굴이 문틈 사이로 보였습니다. 어, 웬일이냐 이 밤에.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엄마는 제 얼굴을 한번 훑어보더니 아무것도 묻지 않고 문을 활짝 열어줬습니다. 들어와라. 그날 저는 삼십 년을 살던 집에서 쫓겨나다시피 나와 다시 친정으로 돌아온 딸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저는 시댁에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 엄마한테만 잘해주면 돼. 우리 집은 그런 거 없어. 너만 편하면 돼. 그 말 믿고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조금씩 많이 달랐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시댁 제사 챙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제 이름으로 된 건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늘 말했습니다. 집은 어차피 우리 큰아들 줄 거야. 너는 그냥 편히 살면 됐잖아. 편히요. 편하다는 말은 입으로만 들었지 몸으로 느껴본 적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부터는 집안 분위기가 더 변했습니다. 큰아들이 결혼을 하고 며느리가 들어와 집안 구석구석을 새로 재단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이 집은 저희가 관리할게요. 어머니는 그냥 방에서 쉬고 계시면 돼요. 말은 공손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이제 빠지라는 뜻이 섞여 있었습니다. 남편은 애매한 표정만 지었습니다. 뭐 애들도 이제 다 컸잖아. 우리도 나이 들고 너도 이제 좀 놓을 때 되지 않았냐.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며느리와 말다툼을 한번 했습니다. 정말 별거 아닌 일이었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어느 요일에 내놓느냐, 그 사소한 문제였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말했습니다. 우리 각자 사는 게 낫겠다. 뭐 뭐가 낫겠다는 거야? 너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애들도 눈치 보고 이제 그만하자. 이혼하자. 이혼 서류가 식탁 위로 밀려왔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아내라는 자리에서도 밀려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집에서 제 이름으로 된 건 수건 한 장, 옷 몇 벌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캐리어 하나 끌고 친정집 대문을 두드리게 된 겁니다. 엄마는 아무것도 묻지 않고 저를 안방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씻어라. 먼저 씻고 죽이든 밥이든 먹어야지. 그날 밤 엄마는 냉장고 구석에 있던 김치랑 계란 두 개를 꺼내 후다닥 찌개를 끓였습니다. 밥 한 공기를 제 앞에 밀어넣으며 말했습니다. 얘기 안 해도 된다. 다 얼굴에 써있다. 이놈의 세상. 시집이라는 데가 여자를 망치는 곳이지 뭐. 저는 밥숟갈을 들다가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엄마, 나 또 엄마한테 얹혀 살아왔어. 나이 오십이 넘어서. 엄마는 젓가락으로 제 손등을 톡 치며 말했습니다. 네가 뭘 얹혀 살아. 여기 네 집이기도 하지. 나는 내가 있어야 사람 사는 냄새가 나더라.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 친정집은 여전히 가난했습니다. 엄마는 허리 굽은 허리로 동네 반찬 가게에서 막일을 하며 생활비를 조금씩 벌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까지 같이 있으면 돈 더 들어가잖아. 쌀도 더 먹고 전기도 더 쓰고. 제가 미안해하며 말하자 엄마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쌀이야 내가 덜 먹으면 되고 전기는 좀 더 쓰면 되지. 네가 여기 오니까 나는 더 살맛이 난다. 맨날 혼자 라면이나 끓여 먹다가 이제 사람 밥 좀 먹게 생겼다. 그러면서 밥솥에 남은 밥을 꾹꾹 눌러 담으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왜 그렇게 짠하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친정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오래 갈 것 같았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나온 뒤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위자료 줄 형편도 안 된다. 집은 애들 이름으로 넘길 거니까 너는 각자 사는 걸로 하자. 저는 더 이상 붙잡을 힘도 고집부릴 체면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빈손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는 한 가지 생각이 늘 따라다녔습니다. 나는 이제 엄마에게 짐이구나. 엄마는 여전히 일했습니다. 아침 일찍 장바구니를 들고 나가 시장에 갔다가 점심때는 반찬 가게에 가서 야채를 다듬고 가끔은 아파트 계단 청소도 나갔습니다. 허리가 굽어 조금씩 옆으로 휘어 있지만 엄마는 늘 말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더 아프다. 몸이 움직여야 덜 아프다. 제가 알바 자리를 알아보겠다고 하면 엄마는 늘 말렸습니다. 너 허리도 안 좋은데 쉬어라. 네 인생 처음부터 다시 숨 한 번 크게 쉬고 시작해야지. 도망치듯 나온 사람이 또 바로 뛰어가면 그게 무슨 인생이냐. 그 말이 고마우면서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엄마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허리를 잡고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제가 다가가자 엄마는 입술을 꽉 깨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급하게 백십구를 불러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가족분이시죠? 어머님 심장도 그렇고 다른 장기들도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당장 큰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간이 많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순간 귀에서 웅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선생님, 치료비는 어느 정도? 제 입에서는 저도 모르게 돈 이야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의사는 표정을 조금 굳히더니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 병원비 걱정도 크시겠지만 지금은 어머님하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실지 그것부터 생각하셔야 합니다. 병실 침대에 누워있는 엄마는 생각보다 덜 당황해 보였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떨고 있었습니다. 엄마, 어떡해. 나 이제 엄마까지 잃으면. 엄마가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예, 사람이 언젠가는 다 가는 거지. 나는 내 나이만큼 살았다. 네 걱정만 되지. 내가 가는 것 자체는 그렇게 무서운 일이 아니다. 엄마, 나 돈도 없고 엄마 병원비, 장례식은 또 어떻게 하고. 제 말에 엄마는 조금 짜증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야, 내 장례비 걱정이나 할 시간에 네 인생 걱정을 해라. 나는 내 나름대로 다 준비해놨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당시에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엄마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영자야. 응, 엄마. 집에 가서 안방 서랍장 맨 아래 칸 한번 열어봐라. 겉에 헝겊 싸놓은 거 있을 거다. 그거 들고 와라. 그게 뭐야? 말 안 해도 된다. 그냥 가져와라. 저는 병실에 엄마를 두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안방 서랍을 열어보니 정말로 낡은 보자기 하나가 구석에 밀려 있었습니다. 촌농 자국과 세월 묻은 때가 군데군데 묻어있는 보자기였습니다. 보자기 매듭을 풀자 그 안에는 색이 바랜 통장들이 다발로 묶여 있었습니다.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고무줄로 여러 번 감긴 통장 뭉치가 두 손에 묵직하게 잡혔습니다. 저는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지? 통장 겉면에 적힌 이름을 보는 순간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예금주 김영자, 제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도 아니라 여러 개의 통장에 모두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게 뭐야? 엄마가 힘겹게 웃었습니다. 그거 다 내 거다. 내 거라니. 엄마 이름도 아니고 왜 내 이름으로. 엄마는 숨을 고르며 조금씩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네가 시집 가던 날 있지. 그날부터 하나씩 만든 거다. 우리 집 형편에 뭐 대단한 혼수도 못 해줬는데 빈손으로 내보내는 것 같아서 내 마음이 늘 걸렸거든. 그래서 시장 청소도 하고 반찬 가게도 다니고 남들 안 하려는 일 하루씩 더하면서 조금씩 모았다. 처음엔 만 원, 이만 원 넣다가 어느 날 보니 통장이 늘어나더라. 그래서 통장이랑 도장 전부 너 이름으로 만들어놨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엄마를 볼 때마다 엄마는 가난하다는 생각만 했습니다. 허리 굽은 엄마, 낡은 코트에 해진 슬리퍼를 신고 시장바닥을 쓸던 엄마. 그런 엄마가 이 많은 통장들을 제 이름으로 쥐고 있었던 겁니다. 엄마, 이 돈 얼마나 모인 거야? 내가 정확한 액수는 다 기억 못한다. 근데 네가 앞으로 전세방 하나 얻고 시작하기에는 부족하진 않을 거다. 내 장례비 빼고도 남을 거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손으로 입을 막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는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을 조금씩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너 시댁에서 전화와서 울던 날 있지. 엄마, 기억 안 나? 너 술 먹고 전화해서 엄마, 나 그냥 없어져 버리고 싶다 그랬던 날. 그날 이후로 엄마는 안 보이는 데서 더 열심히 일했다고 했습니다. 그날 알았다. 저 집이 너를 사람 대접 안 하는구나. 그때부터 네가 언제라도 빈손으로 나와도 숨 쉴 구석 하나는 만들어줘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엄마는 돈이 없어서 내 편이 못 되어준 줄 알았지? 그래도 내 방식대로 내 편이 돼주고 싶었다. 한마디 한마디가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저는 평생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나를 그렇게까지 챙겨주지는 못했다. 나를 시집에 그냥 떠밀었다. 하지만 엄마는 멀리서 조용히 자기 몸을 갈아 넣어 제 마지막 안전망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병실 불이 꺼진 후 저는 엄마 옆 간이 침대에 누워 통장들을 한 장씩 펼쳐봤습니다. 숫자를 읽을 줄 아는 눈인데도 숫자가 잘 안 들어왔습니다. 그저 거래 내역에 적힌 작은 금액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입금 삼만, 입금 오만, 입금 일만, 메모칸에 때로는 이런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시장일 대금, 계단 청소비, 명절 아르바이트, 엄마의 한 달 한 달이 거기에 다 박혀 있었습니다. 그 돈들이 모여 어느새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종잣돈이 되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엄마의 상태는 조금씩 더 나빠졌습니다. 의사는 완치라는 말을 끝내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통증 조절이랑 상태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엄마는 그런 이야기조차 담담하게 들었습니다. 나이만큼 살았다. 어디 가지도 못하는데 붙잡고 늘어져 봐야 뭐하겠냐. 그런 엄마에게 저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엄마 없이 어떻게 살아? 엄마가 제 손을 꾹 눌렀습니다. 너, 나 없이도 살아야 된다. 사람은 부모보다 조금 더 오래 살게 돼 있다. 그러니까 이제라도 엄마 손잡고 사는 법은 나야 된다. 그러더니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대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놨다. 통장들 잘 갖고 있어라. 그거 이제부터는 엄마가 아니라 네가 네 인생 위에 쓰는 돈이다. 엄마는 저에게 간곡히 말했습니다. 나 죽고 나면 시댁으로 다시 가지 마라. 그래도 애 아빠니까 이런 말에 휘둘리지 마라. 너는 이미 할 만큼 했다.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한번 위해봐라. 이 돈은 병원비 걱정하지 말고 장례비 조금 빼고 다 내 삶 시작하는 데 써라. 이게 엄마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진짜 혼수다. 저는 그 말에 오열했습니다. 삼십 년 전 시집갈 때 들고 나갔던 작은 이불 보따리가 제 혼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보니 엄마가 생각한 진짜 혼수는 언제든지 돌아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자리, 그 자리 하나를 돈으로 만들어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생각보다 빨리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작은 꽃장식을 한 흰 관 속에 누워있는 엄마 얼굴은 놀랍도록 편안해 보였습니다. 장례식장 한쪽 구석에는 엄마와 함께 일하던 반찬가게 사장님, 시장 상인들이 앉아 조용히 눈물을 닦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성실하신 분이었어요. 허리 아프다고 하시면서도 일 안 빠지셨는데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엄마의 통장을 떠올렸습니다. 엄마는 몸을 갈아 넣으면서도 한 번도 내색하지 않았구나. 장례를 모두 치르고 친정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책장 한켠 엄마 사진 앞에 향 하나를 피워놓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엄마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인생부터 시작해라. 그래서 저는 통장을 들고 은행에 갔습니다. 창구 직원이 통장들을 하나씩 넘겨보며 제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오래된 통장이 많으시네요. 그래도 꾸준히 넣으셨나 봐요. 직원은 숫자 몇 개를 계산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보증금 끼고 작은 전세방 하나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또 차올랐습니다. 엄마는 정말로 내가 다시 서 있을 수 있는 땅 한 칸을 준비해 놓고 갔구나. 그 후로 저는 시댁에서 살던 동네와는 전혀 다른 동네에 작은 전셋집을 얻었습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 낡은 빌라였지만 현관문에 달린 도어락 비밀번호를 제 손으로 눌러 여는 그 순간 제 마음은 벅찼습니다. 여긴 누구 집이냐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 집이다. 비록 전세지만 엄마가 만들어준 내 자리다. 방 한가운데 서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엄마 사진을 작은 선반 위에 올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이야. 엄마가 만들어준 내 집이야. 물론 그 이후의 삶이 동화처럼 반짝반짝 빛난 건 아닙니다. 현실은 여전히 빡빡합니다. 저는 나이에 맞는 일을 찾아야 했습니다. 몸을 너무 쓰지 않으면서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했습니다. 동사무소에서 시니어 일자리 모집이라는 전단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요양보호사 교육생 모집, 누군가의 어머니를 돌봐주는 일, 이건 엄마를 떠올리면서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저는 뒤늦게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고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고 밥을 먹여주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일을 하면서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의 딸이었던 내 엄마도 누군가의 엄마인 나도 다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가끔 힘들어 쓰러질 것 같은 날에는 집에 와서 엄마 통장들을 다시 한번 펼쳐봅니다. 이제는 잔액이 조금씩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그 통장들은 저에게 한 가지를 늘 기억하게 해줍니다. 넌 빈손으로 쫓겨난 딸이 아니라 엄마가 준비해둔 딸이었다. 통장 앞표지 위에 손을 얹고 눈을 감으면 엄마 손이 겹쳐지는 느낌이 납니다. 엄마, 오늘도 버텼어. 오늘도 안 쓰러지고 돌아왔어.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친정엄마를 너무 가볍게 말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엄마는 해준 것도 없는 엄마야. 엄마는 항상 미안하다고만 했지 뭐. 하지만 그 미안하다는 말 속에 얼마나 많은 노력과 얼마나 많은 포기가 숨겨져 있었는지 저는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엄마는 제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 크게 나서는 엄마는 못 됐지만 그래도 내가 완전히 길바닥에 나앉는 꼴만은 막고 싶었다. 그 말이 이제는 통장 숫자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시댁에서 상처받고 남편에게 외면당하고 자식들에게조차 이해받지 못해 마음 둘 곳이 없어진 분들, 결국 돌아갈 곳이라고는 낡은 친정집 하나뿐인 분들, 그곳에 앉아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엄마한테까지 짐이 되는구나. 나는 왜 이렇게 사나. 저는 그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당신의 친정엄마도 말로는 못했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당신의 마지막 자리를 준비하고 계셨던 건 아닐까요? 그리고 이미 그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떠났는데 우리가 너무 늦게 알게 된 건 아닐까요? 시댁에서 버려져 친정으로 돌아왔을 때 친정엄마는 이미 제 이름의 통장을 만들어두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할지 모릅니다. 오늘 사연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친정엄마 이야기도, 당신이 누군가의 엄마로 살아온 이야기도 언젠가 우리 채널에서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 마음 한 조각 남겨주신다면 저와 이 영상을 듣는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될 겁니다. 여기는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인생들을 함께 기억하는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